음, 맛있겠다.
여기 우리 여기 그
어, 저 앵글 신, 신경 좀 써주세요.
아, 팔이 너무 아파요, 선생님. 이거 팔 계속 이렇게 들고 있기 쉽지 않거든요.
알겠어요.
알았어요. 이거 어떠세요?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음. 비닐 캐리어? 선택 안 함. 오빠 카드 줘. 이거는 저희 소중한 구독자 서른일곱 명 중에 한 명 최 선생님께서 주셨어요. 아, 맛있다! 눈이 털이 많이 자랐네. 음, 맛있어요. 저희는 산책 갔다 왔고요. 산책 갔다 와서 얘도 씻고 저도 씻고 둘 다 말리고 잠깐 쉬는 시간이에요. 무슨 소리야? 앙다문님. 머리가 지금 이런 거 양해 부탁드려요. 밥 먹, 아니 머리, 뭐야? 뭐야? 어, 나쁘지 않아. 효맨이 남자였다면? 어, 약간 사춘기 남학생 같기도 한데? 약간? 아, 씨. 아, 하, 아, 하지 말라고. 아, 아, 하지 말라고. 아, 아, 하지 말라고. 이런 느낌.
계란이랑 이거 김치랑 해가지고 가봐. 이렇게 이렇게? 이해했어?
다 없는 사람들이었잖아. 부러졌다. 이거 부채살이래요, 부채살.
중복형이다. 아니 그때 그냥 만나자 그냥.
머리가 왜 이 모양이죠? 저 내일부터 다이어트 할 거예요. 아메리카노 플랫 화이트. 바타시와 오레가노 시드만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저희 언니랑 저희 언니 남자친구가 데이트할 때 제가 생각이 났나 봐요. 이걸 사다 주셨거든요. 크라시에벤또만들기. 제가 이거 처음 해보는 거라 모르니까 한번 검색해볼게요. 어? 안 돼! 아니, 밥이 너무 안 되는데요? 오! 잘 나왔어. 오! 저의 도시락입니다.